네, 안녕하십니까. 다썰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자로 기사가 하나 떠가지고 소개를 해드려볼까 합니다. 제목은 술 취한 여승객 따라가 성폭행 혐의, 그 택시기사 무죄 왜? 라는 제목입니다. 자, 중앙일보고요. 일단 기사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술에 취한 여자 승객을 따라가 강간한 혐의로 기소된 택시기사가 무죄를 선고받았다. 십팔 일 법조계에 따르면 불구속 기소된 택시기사 A씨에게 무죄를 선고했다. 나이가 마흔둘, 어, 저랑 동갑이네요. 그러니까 택시 업무만 하시면서 당시가 이천이십이 년이긴 했지만 저 역시 이 시기만 해도 뭔가 상황의 심각성을 전혀 몰랐었던 시대거든요. 그래서 잘 알지 못하면 준비도 제대로 못하게 되고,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시대면 녹취가 됐던 뭐 어떤 방법으로든 준비를 했었을 거라고 봐요. 근데 택시기사는 준비를 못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A씨가 택시기사고요. B씨는 여성입니다. 어, B씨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 오전 새벽 도로 앞에서 술에 취한 채 A씨가 모는 택시에 탔다. 이후 A씨는 목적지인 B씨 주거지에 따라 들어가 성관계를 시도했다. 사건 직후 B씨는 경찰에 A씨에게 카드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결제도 하지 않고 저를 집에 데려다 준다라고 했다. 결국 원치 않는 상황에서 성관계했다며 어, 진정서를 제출했다. 또 성행위를 시도할 때 분명 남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말했음에도 강행했다. 만취 상태인 저를 의도적으로 해야 할 생각이었던 것 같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은 이제 여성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했던 안 했던 이렇게 재판에 넘겨지면 거의 맛 가는 겁니다. 왜냐면 판사 한마디에 내가 성범죄자가 될 수도 있고 풀려날 수도 있는데 무죄를 받았다, 내가 이득을 보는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이거를 또 무고죄로 고소한다? 말씀드렸지만 그것도 성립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무죄를 받았다 한들 내가 여지껏 이 재판 때문에 입었던 피해에 대해서 보상받고자 무고죄로 고소를 한다 한들 무고죄 입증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성폭행 같은 경우에는 일관된 진술 하나면 될지 모르겠으나 무고죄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죄 판결을 받는다 한들 사람이 반 이상 망가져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결국 A씨는 강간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법정에선 A씨는 피해자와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을 뿐 강간한 사실이 없다며 억울함을 호소했다. 그는 또 B씨가 함께 술을 마시자고 해서 집을 따라갔고 삼사십 분간 대화를 나누다가 자연스럽게 관계를 했다며, 그러다 B씨가 동거하던 남자친구의 허락을 받아도 되느냐라고 물었고 이를 이상하게 여겨 성관계를 즉시 중단하고 집을 나왔다라고 당시 상황에 대해 설명했다. 이것도 미친 주장이죠. 오히려 이렇게 미친 주장이 신빙성이 더 있다라는 거죠. 이런 멘트를 어떻게 만들어내요. 그리고 동거하던 남자친구한테 허락을 받냐고? 자기야, 어, 나 택시 타고 오다가 갑자기 땡겨가지고 기사님하고 야싸 한번 하려고 하는데 해도 될까? 이걸 허락을 받는다고요?
자, 그 다음 쭉 보겠습니다. 그래서 재판부는 사건에 대해 강제성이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라고 판단했다. A씨의 주장이 일관된 점, 택시기사요. B씨가 택시 안에서 A씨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듯한 말을 한 것으로 보이는 점, 이거는 이제 블랙박스에 나왔겠죠. 택시에서 내린 직후 A씨와 B씨가 손을 잡고 빌라 주차장을 통과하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찍힌 점. 그냥 강제적으로 손잡으면 티가 나잖아요. 막 끌고 가는 형태니까. 어떤 여자가 택시기사의 그 손을 잡고 이렇게 어? 가고 또 택시 안에서는 이렇게 호감 표시하고, 정상인 여자가 이렇게 하겠습니까? 빌라 엘리베이터 안에서 B씨가 A씨에게 안긴 점, 빌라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또 안겼대요. A씨에게. 음. A씨와 달리 B씨는 수사기관과 법정에서 당시 상황을 일관되게 설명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여성은 일관된 진술이 없었다라는 거죠. 재판부는 이 점도 무죄 판결 요소가 된다고 판단했다. 그러니까 일관된 진술이 있었으면 진짜 위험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밖에 택시비를 신용카드로 결제받을 경우 범행이 쉽게 발각될 가능성이 있음에도 A씨가 카드 결제를 받은 사실도 재판부는 무죄 판결 근거로 삼았다. 자, 위에 보시면 여성의 주장입니다. A씨에게 카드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결제도 하지 않고 저를 집에다 데려다 준다라고 했다. 아니 그냥 이거 하나만 봐도 그냥 구라잖아. 결국은 카드 결제를 했다라는 얘긴데 이 여자는 술에 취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카드 결제도 안 한 줄 알았던 거 아닙니까? 따지고 보면 결국은 뭐야? 결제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어떤 범죄자가 카드 결제 받아가면서 강간 범죄를 저지릅니까? 재판부는 이 사건 전 성범죄를 저지른 전력이 전혀 없는 피고인이 피해자를 강간했을 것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며 공소사실은 범죄 증명이 없는 경우에 해당하므로 피고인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이렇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습니다. 술이 취했잖아요. 사실 진짜 술에 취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진짜 만약에 술에 취했다면 이거를 이렇게 철저하게 계획적으로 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여성도 보면 굉장히 지금 허술하죠. 계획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실제로 딱 택시 타서 갔는데 땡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딱 봤더니 택시기사가 나이도 젊어. 저랑 동갑이에요. 어, 요거 좀 괜찮겠는데? 해가지고 우리 집에 가서 술 먹자 꼬신 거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야스를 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아차 싶은 거죠. 야, 이거 나중에 뭔가 건덕지 하나 남겨놓으면 돈 좀 되겠다. 이게 정신이 딱 들고 나서 생각이 난 거야. 그래가지고 남자친구한테 허락을 받아도 되느냐라고 물은 게 저는 어떤 뜻인 것 같냐면, 여기서 갑자기 당연히 허락을 받으면 누가 된다 그래. 남자친구 쳐들어와가지고 두드려 안 맞으면 정상이지. 맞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나, 남자가 이제 아유 허락받지 말라고, 어 무슨 소리냐고, 그냥 하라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만약에 해버렸으면 얘기하기가 쉽죠. 난 분명히 남자친구가 걱정이 돼가지고 얘기하고 관계를 진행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남자가 그냥 빠득빠득 안 된다고 우기면서 강제적으로 했다. 이 건덕지를 만들기 위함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 남성은 바로 즉시 중단하고 집을 나왔다라고 하죠. 그리고 어, 이것도 사건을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자, 보시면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사연은 대략 이렇습니다. 의뢰인, 피고인이니까 남성분이죠. 직장 동료였어요. 회식하고 노래방으로 이동했다가 다같이 술이 취했어요. 그래서 필름까지 끊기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기억이 없었겠죠. 이후 이 차 노래방이 끝난 뒤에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서 이제 여성의 차를 타고 간 겁니다. 그 여성의 차 안에서 피고인을 강제추행했다라고 그래요. 그러면 대리기사를 불러다가 증언을 받으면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년이 지난 후에 신고를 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진술이 일관되고 일리가 있으면 구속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 년이 지난 후에 고소를 해도. 근데 알고 봤더니 의뢰인 같은 경우는 요즘 대리운전 기사도 걱정된다 라고 여성이 직접 얘기하는 말을 듣고, 야 그러면 내가 같이 가줄게 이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호의죠. 이렇게 혼잣말하는 피해자의 말을 듣고 남성은 오히려 호의를 베푼 거예요. 그래? 그러면 내가 같이 가줄게. 나 거기서 택시 타고 오면 되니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탄 이 남 직원을 이 년 뒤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중간중간에 연락도 하고 지냈고 그랬다라고 해요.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년이 지난 시점에서 고소를 한 겁니다. 이 여성은. 결국 보면 진술이 번복됐고 피해자가 사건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도 기억을 잘 못하고 몇 월 며칠에 있었는지조차도 기억을 잘 못해요. 그래놓고선 고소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 성범죄를 당해서 일상생활이 안 되고 트라우마가 있고 너무 힘들어서 거의 뭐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 그 지경에 이르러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고소를 했다라는 게 일반적인 의견이죠, 보통. 근데 기억도 잘 안 나면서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느냐 이런 거죠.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고소를 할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 해봐야 돼요. 잠자리를 했는데 나는 그 남자가 좋은 거야. 그래서 고백도 하고 했는데 까요. 뭐야, 빡치네? 잠자리만 하고 나를 먹보해? 그래가지고 고소하는 경우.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연락해. 땡땡씨 저 누군데요? 이 년 전에 혹시 저 그때 저랑 그거 기억나세요? 아, 예, 예. 그때 왜 그러셨어요? 녹취 따요. 예? 아니 갑자기 왜? 아니 사과하세요. 저 그때 관계할 생각 없었는데 사과하세요. 저 그것 때문에 이 년 동안 진짜 힘들게 지냈고요. 그게 계속 머리에 떠올라서 잊혀지질 않아서 너무 힘들어요. 사과하세요. 사과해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왜 그럴까? 돈 합의금 받으려고, 합의금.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연락해가지고 고소장 지금 내려고 하는데 합의금 얼마 해주면 없었던 일로 넘어가겠다. 너도 다 인정하지 않았느냐? 아니 그건 너가 하래가지고 어 그래서 합의 못하겠다? 그럼 고소할게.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년이 지난 뒤에 신고를 했던, 하루 지난 뒤에 신고를 했던 판사가 성범죄 유무를 판단하는 건 차이가 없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남자들 입장에서는 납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지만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합의 한 번만 제대로 해도 삼, 사천만 원 그냥 뚝딱이거든요. 돈 많은 남자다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그냥 칠, 팔천 막 불러도 되겠고 안 해줄 수가 없으니까요, 합의를. 그리고 막상 이렇게 무죄를 받았다 한들 여기에 대한 피해를 보상받을 길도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보통 그냥 포기를 하는 경우가 많죠. 결론은 이런 일에 휘말리지 않아야 돼요. 어찌됐든 내가 어떤 관계를 하게 되거나 했을 때는 최소한 내에 무조건 증거를 남겨놓는 것이 살 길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썰남이었습니다.